고백 어택이란 말이 <laughs> 어택하지 않겠습니다. 조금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 공교롭달까요? 상영관 입장이 시작됨과 동시에 거의 가서 봤죠. 같이 봤죠. 네, 안녕하세요. 코스모폴리탄 독자 여러분, 저는 안재홍입니다. 지금부터 취향 맛집 줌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뱉어냈습니다. 다 <laughs> 뱉어냈습니다. 사실 삼켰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게 정말 너무 너무 감사했고 정말 극찬처럼 느껴졌어요. 그래서 굉장히 기분 좋고 행복하고 너무 감사한 말씀이신 것 같아요. 피자를 많이 먹었어요. 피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 피자랑 소스가 또 있어야겠죠. 갈릭 디핑 소스와 함께 맛있게 먹었죠. <laughs> 영화관 자주 가고 집에서 그냥 가만히 있을 때도 있고, 날씨가 좋은 날에는 또 산책도 하려고 하고요. 또 그때 좀 재밌었던 게 어떤 영화관이었는지도 지금 너무 생생히 기억나는데, 저희가 리바운드 상영 때 스포츠 영화다 보니까 응원 상영회를 했던 적이 있어요. 나중에는 열기가 이미 응원 상영회의 취지에 맞게 정말 응원을 하면서 이제 스포츠 경기 관람하듯이 영화를 보러 오신 관객분들이었는데 새롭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이 호응을 하시면서 정말 경기장에 있는 듯한 느낌을 받으면서 영화를 볼 수 있어서 진짜 못 잊을 어떤 한 순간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영화 상영이 종료되고 관객과의 대화 시간이 있었는데 너무 같이 보고 싶은 거예요, 관객분들과. 그래서 따로 예매를 해서 영화 상영 직전에 들어가면은 혹시나 알아보시는 관객분들이 이제 관람에 불편해 하실까 봐 상영관 입장이 시작됨과 동시에 거의 가서 그냥 계속 가만히 앉아 있다가 영화를 봤죠. 같이 봤죠, 관객분들과. 상영 끝나자마자 관객과의 대화가 시작돼서 이제 끝나고 무대에서 장현성 선배님과 김진수 선배님이 그때 진행을 해주셨는데, 호명을 해주셔서 그때 내려갈 때 옆자리에 계셨던 관객분들이 깜짝 놀랐던 그런 기억이 나요. 되게 재밌었고 뭔가 진짜 같이 봐서 너무 제가 영광이었어요. 정말 진짜 살아있는 반응들을 같이 교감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겨울만 되면 항상 저도 자이언티 노래 거의 매일 듣고 또 뮤직비디오도 매일, 거의 매일까지는 아니더라도 자주 볼 정도로 정말 애정하는 작품이 된 것 같아요.
김동률님의 황금 가면 뮤직비디오를 봤는데 그 뮤직비디오 너무 좋더라고요. 정말 너무 좋아서 몇 번이나 봤어요. 어떤 캐릭터를 정해서 다가가야겠다라는 마음보다는 저도 궁금한 것 같아요. 어떤 캐릭터를 만나게 될지 망설이지 않고 또 새로운 캐릭터를 만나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큰 것 같습니다. 고백 어택이란 말이 <laughs> 공교롭달까요? <laughs> 닭강정에서 제가 맡은 캐릭터의 이름이 고백중입니다. 또 다른 어떤 작품과 또 새로운 캐릭터가 될 텐데 신나는 모험이 가득한 작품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미리 드리고 싶어요. 네, 지금까지 안재홍이었습니다. 코스모폴리탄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썸네일용 포즈가 뭔지를 어떻게 하면 좋? 한 번도 안 해봐서.